안녕하세요, 곰손입니다. 오늘은 봄맞이 데스크테리어 책상 정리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평소 제 책상에는 크게 세 가지 쓰임새가 있는데요. 하나는 다이어리를 쓰거나 기록을 하는 용도이고요. 또 하나는 재봉틀을 돌리는 미싱테이블, 마지막으로 유튜브 영상을 편집하는 용도입니다. 사실 처음 이 책상을 구입할 땐 두 번째 용도를 위해 구입한 거였어요. 이케아에서 산 미케라는 제품이고요. 좁은 공간에 쓰기 좋은 작은 사이즈의 책상이었어요. 작지만 튼튼해서 미싱 테이블로 쓰기에도 손색이 없었고요. 서랍이 있어서 미싱 도구들을 보관하기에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기록에 취미를 붙이게 되면서 책상이 비좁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소소한 정리 팁들을 공유하면서 저의 책상 위 물건들을 함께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일단 정리를 시작하기에 앞서 책상부터 바꿨습니다. 역시 이케아 제품이고요. 톤스타드라는 책상인데 서랍이 있어서 보자마자 마음에 쏙 들더라고요. 이 안에는 자주 쓰는 물건들을 수납했어요. 서랍 안을 보시면 저의 만년필들이 보이죠? 이 펜 보관함은 제가 빈 상자랑 라미 포장 박스 안에 들어있는 두꺼운 종이를 재활용해서 만든 거예요. 제법 괜찮지 않나요? 사실 데스크테리어라고 해서 책상 위를 막 꾸미기보다는 저의 추구미는 책상 위를 깔끔하게 두는 거예요. 그래서 책상 위에 충전선도 다이소에서 산 케이블 홀더로 깔끔하게 정리해줬어요. 이게 또 필요한 이유가 선이 고정을 안 해두면 이렇게 흘러내리거든요. 그럼 또 바닥에서 매번 주워야 하는 수고로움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꽂아서 쓰면 깔끔하죠? 원래는 가지고 있는 문구들이 이 서랍 안에 다 들어갔는데 최근에 물건들이 많아져서 다 안 들어가더라고요. 결국 트롤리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트롤리에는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이 편리한데요. 여기에 자주 쓰는 물건들을 두면 꺼내는 수고가 덜어지죠. 제가 구입한 제품은 도구를 꽂아둘 수 있는 칸도 따로 있습니다. 트롤리를 활용하면 수납이 편리해지는 것 같아요.
정리의 기본 원칙은 비슷한 아이템끼리 분류를 하는 것이죠. 스탬프는 스탬프끼리, 집게는 집게끼리 한데 모아둬야 물건이 어디 있는지 찾기 쉬울 것 같아서 이렇게 정리해뒀어요. 클리어 스탬프 같은 경우는 다이소에 이런 작은 파일이 팔거든요. 여기 모아서 보관하시면 깔끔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포장 상자 같은 것도 절대 그냥은 잘 안 버리거든요. 모아뒀다가 이렇게 정리할 때 씁니다. 이 틴 케이스도 원래는 이제 과자 선물 세트에 들어있던 건데 스탬프 보관하는 걸로 쓰고 있거든요. 쓰레기가 되느냐 아니냐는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잉크들도 이렇게 한 군데 모아서 보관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댓글로 제가 쓰는 잉크들을 소개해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 저는 보시다시피 이로시즈크 잉크를 주로 사용합니다. 다른 잉크들도 사고 싶은 마음은 크지만 잉크라는 게 본병을 들이면 양이 넉넉해서 몇 년을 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살 때 더욱 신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중에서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잉크는 파버카스텔 잉크인데요. 가격도 저렴하고 발색도 정말 예쁩니다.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특히 시간이 지난 뒤 변하는 색상이 예뻐요. 잉크 옆에 있는 거는 오르골인데 제가 한때 오르골에 빠졌던 적이 있거든요. <laughs> 그때 사모았던 것들입니다. 가끔 소리 들으면 좋더라고요. 추가로 비밀의 공간을 한 군데 더 소개할게요. 여기는 엄마왈 쓰레기, 저에게는 추억을 수납하는 공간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쓴 노트와 다이어리, 여행 스크랩들을 모아뒀어요. 사실 이것도 많이 버린 건데 <laughs> 진짜 버릴 수 없는 소중한 기록들은 이곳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아래 칸에는 편지들이랑 제가 수집한 엽서들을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이 엽서 같은 경우도 이 다이소에서 파는 파일에 보관하면 깔끔합니다.
오늘은 봄을 맞이해서 책상 정리를 해봤는데요. 깨끗해진 책상 위에서 더 즐겁게 기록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